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당이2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스 파크 LS 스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스 파크 LS 스타 2014년시 2014년 1월 휘발유 오토 하늘색에 43,000km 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뒷면 후측 면이고요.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43,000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조 좋아서 시트 깨끗합니다. 일반적으로 키로수가 짧으면 안에 내장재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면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43,000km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지금 보신 바 같이 내비게이션은 없는데요. 루밀러의 내비 후방 카메라 설치 가능합니다. 비용은 약 12만 원이면 설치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 요즘엔 내비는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시고 후방 카메라만 설치된다면 불편함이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키두개다 들어가 있구요 지금 보시는 바 같죠? 휠과 타이어 상태구요 타이어 엔진룸 자 이렇게 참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스파크 LS 다 말씀드렸습니다. 43,000km 380만 원입니다. 자수이차 싸기 사기 이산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43,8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보신 바 같죠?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너무 좋고요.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스파크 ls 타 43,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 o 차싸게사 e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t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파크 7 0 2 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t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스파크 ls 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